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단독주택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곳의 특징 먼저 설명드리면요. 어, 첫 번째로 이곳은 굉장히 큽니다. 어, 대지가 백구십 평에 실내 면적이 칠십일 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광주에서 분양하는 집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특징은 큰 평수답게 조금 가격도 높은 편이에요. 이 집이 대형 평수다 보니까 분양가가 십일억이나 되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집은 굉장히 좀 독특한 스타일의 집이었어요. 어, 느낌상으로는 누군가를 위해서 맞춤으로 설계를 했다가 다시 매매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요. 어, 방 같은 곳이 칸막이로 나눠져 있어서 어, 여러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이 좀 되어 있다는 점이 좀 있었고요. 뭐 그거 외에는 주방도 크고 또 거실도 크고 옵션도 비교적 잘 갖춰져서 좋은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광주에서 큰 집을 찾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보셔야 될 집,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이 조금 독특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렇게 벽화처럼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한번 일단 먼저 그림부터 볼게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긴 하지만 누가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 옆집까지 포함해서 쫙 연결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일단 이곳은 동네가 굉장히 한적하면서도 전원 생활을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들어오는 입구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길 폭이 굉장히 넓고요. 오는 길에 보이는 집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집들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능평리에서는 가장 크고 좋은 집들이 많이 모여져 있는 전원 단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일단 옆에 보시면 작은 창고가 있는데요. 지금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긴 한데요. 이렇게 계단 밑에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차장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주차장 같은 경우는 벙커형으로 되어 있고요. 두 대까지 이제 차를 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치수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충분히 차문을 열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지금 그림상에서는 거의 두 개 라인이 붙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어, 사이즈 자체는 차량을 이제 넣었을 때 작지 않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전등 같은 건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이제 설치될 예정이고, 어, 자동 셔터문도 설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참고로 이곳이 지금 상주하는 분양팀이 없다 보니까 자세한 내용을 여쭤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해석한 내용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요. 혹시라도 수정될 내용이 있으면 영상에서 바꿀 수는 없으니까 더보기를 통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셔터문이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그 주차장 안쪽에서 따로 출입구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셔터문 밖으로 나와서 요 계단을 통해서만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정원이 뺑 둘러 있는데요. 어, 제가 편의상 이쪽부터 한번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한쪽은 지금 담이 뭐 유행하는 사각 큐브 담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쁘게 시공되어 있고 대나무로 해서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대나무가 조금 사이사이가 좀 긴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촘촘하게 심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뭐 계절 때문에 일단 이렇게 임시로 해놓은 걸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집이 관심 있으시면 나중에는 이런 대나무 같은 거 조금 더 심어달라고 요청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곳은 정원이 굉장히 큽니다. 모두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지가 백구십 평이다 보니까요, 뭐 정원은 어떤 집보다 큰데요. 저 안쪽까지도 전부 다 이 집의 정원입니다. 지금 하얀색 펜스가 쳐 있는 곳 전부 다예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경계를 뒀는데요. 이제 분양팀 얘기는 이 안쪽 같은 경우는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잔디 깔아놓은 곳, 잔디 마당으로 이렇게 나눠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금은 겨울이라서 좀 앙상하긴 하지만 날씨 좋을 때는 이게 이제 굉장히 푸르고 파랄 것 같아요. 그래서 숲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뒤쪽에는 산이고 앞은 개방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넘어가 볼게요. 이곳은 지열난방을 사용하는데요. 여기가 지열난방실입니다. 거의 도시가스 못지않은 효율을 뭐 자랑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용해 보진 않아서 들은 소문에 의하면 일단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쪽 정원이 반대편보다 잔디마당은 좀 더 넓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뷰가 일단 되게 좋습니다. 아까 주차장 위쪽의 모양과 비슷한데요. 이렇게 산등성이 같은 것들이 여러 개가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높다 보니까 조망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서 건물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어, 외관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거는 어, 뭐랄까, 굉장히 이쁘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좀 포인트 있는 것들이니까 좀 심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외관에 보시면 작은 창문들이 여러 개 나와 있는데요. 약간 목조주택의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곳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입니다. 그리고 작게 데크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 데크는 주방에서 연결돼서 나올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실 쪽은 아니고요. 주방에 보시면 창문을 폴딩 도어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활짝 열어놓으면 데크까지 잘 어울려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향을 설명드리면 남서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남향에서 서향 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모양, 거의 남향에 가깝기는 한데요. 그렇게 향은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 창입니다. 다시 출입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출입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서는 신었던 신발을 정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쪽당 네 칸 정도로 되어 있는데 한 칸의 폭도 좀 넓은 편입니다. 물론 이제 반대쪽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렇게 좀 비워놔서요. 뭐 앉아서 신발을 신거나 장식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게끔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신발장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괄소등등과 이제 외부 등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와 삼연동으로 되어 있는 중문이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한쪽부터 설명드릴 텐데 일단 이쪽에 있는 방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이렇게 방이 나오는데요. 바닥을 보시면 이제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 중간에 특이하게 이렇게 유리로 칸막이가 되어 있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침실과 또 이 방 안에서 응접실 같은 곳을 구분해서 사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침대가 뭐 퀸 사이즈나 내지는 더 큰 사이즈, 킹 사이즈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인데요. 여기 침실로 쓰시고 이쪽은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또 티비 같은 거 설치해서 응접실처럼 내지는 작은, 어, 방이 안에 있는 작은 거실 같은 느낌으로, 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창문 쪽을 보시면 이제 정원이랑 연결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또 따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드레스룸에 장롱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안에가 불투명으로 해서 살짝 비치게 되어 있는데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서랍장 같은 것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같은 것들은 좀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도 지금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부욕실이 또 연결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타일이 굉장히 화려해요. 바닥 타일 되게 화려하죠. 그리고 약간 그린톤의, 어, 타일을 사용했는데 보통 욕실에서 주로 보지 못한 아, 조금 독특한 색깔의 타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근데 은근히 그린이랑 또 골드가 잘 어울리네요.
그 욕실 같은 경우는 폭이 좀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샤워하시면 뒤쪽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창문도, 어, 그 욕실 창문치고는 좀 크게 나와 있고 시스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수납장 같은 경우는 좀 작네요. 요거 하나로, 어, 부부의 수건 같은 거 놓기는 조금 작기는 한데 그거는 뭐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방 지나고 나면요, 이렇게 좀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창고 공간이에요. 보통 창고 앞 같은 경우는 여닫이 문 같은 거 되어 있는데 여기는 조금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좀 재밌게 시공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위쪽에 보시면 수납장이, 어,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잘 되어 있어서 세탁과 관련된 것들, 뭐 세제나 이런 것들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창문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는 저쪽에 이제 시공하시는데 높이가 제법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위아래로 놓고 써도 될 정도로 이제 공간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 같은 거 청소하기도 좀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메인 욕실인데요. 보시면 공간이 일단 넓어요. 그리고 선반 같은 것들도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타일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의 인테리어가 좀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요. 대신 이제 거실과 주방이나 방에 있는 약간 모던한 느낌은 좋은데 이 타일은 이 집 전체적인 느낌과 좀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일관성 있는 디자인이 들어갔었으면 어땠을까. 물론 이제 이런, 어, 빈티지한 스타일을 좋아하신 분한테는 이게 굉장히 예쁜 청동색에 또 타일도 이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워낙 집이 모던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구성은 잘 되어 있어요. 저기 청소용 스프레이 건도 그렇고 뭐 수납장이 달린 세면대도 그렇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기본적으로 칠십 평이 넘는 큰 집이잖아요. 일단 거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전체적인 거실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굉장히 크죠. 여기 오포 쪽에서는 아마 가장 큰 거실 같이 느껴지는데요. 일단 전면으로 보이는 창문이 굉장히 크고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쪽 거실에서 조망이 너무 좋아요. 이쪽에다 소파를 놓고 만약에 이렇게 앉아서 밖을 보면 산이 보여서 이쁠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아트월도 굉장히 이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왼쪽 오른쪽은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니까 많이 봤을 거고요. 타일 사이에 이렇게 골드로 포인트를 더 가지고 이쁜 아트, 아트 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을 보시면 수납장까지 되어 있고 저쪽도 이 아트 월의 패턴을 유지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공간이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이 공간은 사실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쪽에 보이는 쪽이 거실로 사용을 하고요. 지금 이렇게 테이블 놓여진 쪽이 어, 다이닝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다 식탁을 커다란 육 인용 식탁 같은 거나 테이블을 놓고 뭐 식사도 하시고 때로는 이제 아이들과 이쪽에서 뭐 숙제나 또 내지는 뭐 만들기 같은 거 하시면 음, 좋은 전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데크랑 연결되는 폴딩 도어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데크와 연결돼서 사용하시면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 하실 때 훨씬 더 재밌게 쓰실 수 있고요. 어, 기본적인 식탁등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집은 시스템 에어컨이 총 여섯 대니까요. 어, 다음 방부터는 시스템 에어컨 관련된 얘기는 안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주방이 상대적으로 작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아까 거실에 다이닝 룸까지 포함한다면 결코 적은 주방은 아닙니다. 그리고 구성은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십일자 모양으로 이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옵션이 되게 좋, 좋아요. 보시면 냉장고가 총 네 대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한 대는 냉동, 두 대는 냉장, 또 한 대는 김치 냉장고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요즘 유행하는 사각 프레임의 싱크볼, 그다음에 전기 레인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요게 보시기에는 마치 식탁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후드예요. 밑에 보시면. 그래서 조금 독특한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븐만 있으면 뭐 주방은 굉장히 좋은 주방이라고 생각되는데 오븐 같은 경우는 계약하실 때 조금 협의를 보셔도 좋을 내용이라고 생각되고요. 만약에 거실을 더 넓게 쓰고 싶으신 분은 지금 요 아일랜드 식탁 자체가 안으로 좀 들어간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 의자를 놓고 사용하시면 식탁 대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게끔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주방 공간은 넓어서 집 자체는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 층은 이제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 층 한번 올라갈게요. 계단 폭을 먼저 설명드리면 지금 폭 자체는 한 일 미터가 넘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손잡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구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오르고 내리고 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렇게 걸어보면요, 살짝 구배는 높은 것 같아요. 먼저 테라스부터 설명드릴게요.
집이 크다 보니까 정원 못지않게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앉아서 어, 테라스를 즐길 수 있게끔 아직 공사가 완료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시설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정원을 바라봤을 때 굉장히 이쁘게끔 되어 있고, 뒤에 산과 연결된 테라스라고 생각해 보시면 전원 생활하시기 딱 좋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테라스를 지나면 제일 처음에 이제 보이는 곳이 이 층의 거실인데요. 어, 티비와 뭐 소파를 놓고 쓰는 그런 거실의 느낌보다는 공간이 넓어서 한쪽에 낮은 서랍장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오히려 뭐 카페나 서재 같은 느낌으로 꾸며서 쓰시면 딱 좋은 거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구조물 같은 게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평상 같은 느낌으로 해서 앉아서 뭐 가운데 놓고 쓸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동이 가능한지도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어쨌든 어, 요런 것까지도 기본으로 해준다는 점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층에는 조금 창문을 더 깊게 뽑아서 어, 아래쪽이 좀 보였으면 어떨까 싶기는 한데, 이 층에서 바라봤을 때 반대편이 사실은 좀 다른 집이 보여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창문을 크게 보다는 적당한 높이에서 뽑지 않았을까 싶고요. 일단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 이 공간을 멋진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층에 방이 하나였잖아요. 이 층을 보시면 방이 두 개인데요. 하나의 방이 이렇게 폴딩 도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집을 보면서 조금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집은 본인이 살려고 지은 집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집을 설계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예를 들면은 아까 안방을 분리한 것도 그렇고요. 지금 이 방도 보통 방이 세 개면은 벽으로 해서 되는데 지금 폴딩 도어로 해놔서 해놓은 것도 약간 음, 이렇게 뭐 식구가 좀 적으신 분이 멀티룸으로 쓰는 느낌? 그런 느낌도 좀 받았어요. 일단 이 공간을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면, 일단 공간은 사이즈가 넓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티비를 놓을 수 있는 이렇게 수납장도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닫을 경우 굉장히 예쁘게 연출은 되는데요. 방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블라인드 같은 거 치시면 방처럼도 활용은 가능하세요. 물론 이제 문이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조금 불편함은 있으실 건데, 뭐 식구 적으신 분이 멀티룸으로 사용하시거나 그런 목적을 따로 두신다면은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이 층에는 화장실입니다. 일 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에서 어, 타일만 좀 바뀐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화이트와 골드의 조합이기 때문에 뭐 누가 보더라도 괜찮다고 싶은 그런 이쁜 욕실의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방을 설명을 드리는데 이 방이 정말 독특합니다. 일단 방 사이즈는 이제 전체 하나로 봤을 때는 되게 넓게 되어 있고요. 근데 그 방의 가운데 칸막이를 하고 양쪽에 동일한 수납장을 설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방 하나를 두 사람이 쓰게끔 최적화되어 있는 방이라고 생각이 돼요. 뭐 침대랑 책상 정도 놓고 쓰실 수 있고 또 옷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두 명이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에어컨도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 반대편도 동일한 방이죠. 그래서 뭐 자녀분이 동성이시면 어, 두 명의 자녀분이 같이 쓰시기에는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좀 넓은 방을 더 선호하니까 이걸 이제 좋다고 생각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이 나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은 좀 드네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또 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방을 쓰는 사람이 한 명일지 두 명일지 모르겠지만 그 두 사람의 옷까지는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드레스룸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형태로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 닫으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집을 어떻게 보셨나요? 역시 대형 평수답게 조금 시원시원한 구조를 엿볼 수 있었고요. 또 맞춤형으로 지은 것 같은 독특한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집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정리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게요. 일단 이 집은 대지가 백구십 평으로 정말 굉장히 넓은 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부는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넓었고요. 실내 면적이 분양평수가 칠십일 평이니까 위아래 이 층으로 되어 있으니까 집 자체가 굉장히 넓었어요. 그런 점도 좀 특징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분양가는 십일억이고요. 이곳은, 이곳은 고급 전원주택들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 안에 들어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들어올 때 초입의 길도 좀 넓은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경사도 비교적 완만한데 이렇게 조망이 좋은 그런 좀 특별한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어, 현장에 직접 보고 싶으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